연화산, 명지산이 우뚝 서 있고 유유히 흐르는 고장천의 뽀얀 배경과 유서 깊은 고장으로 특히 깊은 물체들로 월남전 파병과 대항마인 최강의 전투력을 자랑하는 매호리가 위치했습니다. 남궁광 면장님과 윤성규 면체육회장님이 단장으로 참여하셨는데요. 여러분 힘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은 7080의 열정을 간직한 청평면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앞에 앞줄 보이시죠? 화려한 현수막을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청평면은 11개 정도 108명의 선수단이 출전하고 있고 인구는 13,600여 명, 면적은 112제곱킬로미터입니다. 23개 리로 이루어진 청평면은 가평군 교통의 관문이자 중심지고요. 가평 8경 중 제1경인 청평호반은 수상 레포츠의 메카고 해발 632m의 호명산 정상에 조성된 제2경 호명호수는 웅장함과 신비함을 방문객들에게 선사하고 있습니다.
7080 세대의 추억과 낭만을 테마로 조성할 7080 청평 가을 프로젝트는 지역의 성장과 미학을 견인할 것이며 편리한 교통과 다양한 관광자원을 가진 청평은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 희망과 행복이 가득한 고장입니다. 청평면은 조우영 면장과 이인규 체육회장의 단장으로 선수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청평면 선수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상면 선수단입니다. 상면은 11개 정도 100여 명의 선수단을 구성하고 있고 인구는 5,524명의 면적은 100.54제곱킬로미터입니다. 14개 리로 이루어진 상면은 자판기가 진하게 머무르는 아름다운 아침 고요의 고장으로 가평 8경 중 제4경.